그렇기 때문에 2열을 4인승처럼 넓게 쓸 수도 있고요. 회전 기능까지 추가가 돼서 프리미엄처럼 2열을 회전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최초로 2열 시트가 회전이 되면서 3열에는 차박 시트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원하는 모든 공간 활용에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보가의 김주영 팀장입니다. 오늘 출고되는 차량은 가솔린 모델의 스탠다드 모델입니다. 웬만한 프리미엄 등급처럼 옵션을 다 넣으셨습니다. 이런 차량 출고하는 거는 거의 첫 번째인 것 같고요. 뒤쪽에도 또 어마어마한 <laughs> 차량들이 있는데 그거는 다음 영상으로 안내를 해드리고요. 화이트 베이스이기 때문에 차량 출발 금액이 6,925만 원부터입니다. 그리고 무려 옵션 금액만 2,656만 원이 들어갔습니다. 저희 웬만한 프리미엄 출고할 때 들어가는 옵션 금액보다 더 들어갔고요. 물론 뭐 다양한 옵션을 더 선택하시려고 했지만 제가 말렸습니다. 대표님 <laughs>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라고 안내해드렸고요. 차량 총 금액은 9,581만 원입니다. 그래서 사업자 구매시고 현금과 할부를 이제 섞어서 구매를 하셨기 때문에 차량 총 금액에서 이제 부가세 10% 환급을 받으시고요. 계산서 들어가는 거는 비용 처리로 하셨습니다. 차량 외관 옵션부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앞쪽에 보시면은 이제 프론트 그릴, 하단에 보시면은 하단 그릴이 추가되었고요. 아래쪽에는 이제 body kit이 들어갔습니다. 이 하단 그릴과 body kit 세트는 110만 원입니다. 앞뒤로 세트이기 때문에 차량이 이제 좀 더 스포티하게 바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옆쪽에 보시면은 이제 타이어 캘리퍼까지 변경을 하셨습니다. 캘리퍼는 제가 처음에 4P로 안내를 해드렸는데 장력이 더 높은 6P로 원하셔가지고 안쪽에 색상 옐로우로 네오테크 제품이 장착되었고요. 옆쪽에 오시게 되면은 전동 사이드 스텝까지 옵션을 하셨습니다. 이 전동 사이드 스텝 같은 경우는 무게가 200kg 이상 버티기 때문에 위에서 점프를 하더라도 절대 부러지지 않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차량 출고 후에 이 전동 사이드 스텝 같은 경우는 1년 동안 AS 또 무상으로 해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사용하시면서 불편한 점 있으시면 담당자한테 문의 주시면 됩니다. 뒤쪽에 오시게 되면은 리어 서스까지 들어갔습니다. HSD rear 서스펜션을 사용하고 있고요. 서스 같은 경우는 이제 앞까지 굳이 같이 할 필요는 없어서 뒤쪽만 승차감 위주로 아이들하고 가족들하고 이용할 수 있게끔 이제 승차감 편의상에 있어서 안내를 해드렸고요. 뒤쪽을 보시면은 아까 처음에 안내해드렸던 body kit입니다. 옆쪽으로 머플러 타입의 모양이 들어가고요. 차량 배출구는 아래쪽으로 빠져서 나옵니다. 차량 뒤쪽이 굉장히 스포티하고 멋스럽게 바뀌기 때문에 대부분 하시는 옵션입니다. 하지만 옵션 선택은 차량 구매하시는 대표님들께서 직접 정해주시는 거라 취향껏 골라주시면 되고요. 트렁크 문을 열게 되면 한동안 못 보여드렸던 이제 리플렉스 라이트까지 장착을 했습니다. 리플렉스 라이트는 저희가 원래 정식 명칭이 T2였는데 T3로 변경이 되었고요. 제가 아까 듣기로는 이제 10월부터 정상적으로 제품이 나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깨알 같은 옵션들도 있으니까 문의 주시면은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사용 안 하실 때는 접어주시면 되고 껐다 켰다도 가능하고요. 밝기 조절 가능하고 색상 변경도 가능합니다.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에 보시면 이게 트렁크 옷걸이까지 장착을 했습니다. 이 트렁크 옷걸이는 아무래도 이제 평소에 옷 같은 거를 걸어 놓으시면서 사용하시기도 편하시니까 걸어 놓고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무게도 20kg까지는 버틴다고 합니다. 여유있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눈으로 보이시진 않지만 실내 풀 방음까지 된 차량입니다. 가솔린에 실내 풀 방음까지 했기 때문에 승차감이 굉장히 좋아졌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관에 있는 옵션들은 다 설명드렸고요. 이제 제가 1열 안쪽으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들 설명드리겠습니다. 실내 1열로 이동했습니다. 위쪽부터 보시면은 이제 알칸트라 스웨이드 제품으로 이제 천장부터 필러까지 마감을 하고요. 그 하단 쪽에는 스탠다드 모델은 나파 가죽 작업까지는 많이 안 하시는데 아까 옵션 금액이 2600만 원이 넘어갔습니다. 옵션으로 1열, 2열, 3열 트렁크까지 전부 다 이제 나파 가죽으로 도어 trimming까지 전부 다 하셨고요. 보시게 되면 이제 저희 스피커 금형까지 전부 다 들어가기 때문에 외관 자체가 보셨을 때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옆쪽에 보시면은 이제 바보등이라고 하는데요. moving door light를 넣어가지고 손가락으로 터치하시면 패턴도 바뀌기 때문에 눌러보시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실내 안쪽에 보시면은 1, 2열 안쪽에 풋등 LED까지 삽입을 했습니다. 색상 변경도 다 가능하시니까 취향에 맞게끔 사용하시면 되고요. 앞쪽에 보시면은 이제 D컷 핸들까지 사용을 하셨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남자 대표님도 사용하시지만은 주로 이제 사모님께서 이용하실 예정이라 그립감이 좋은 D컷 핸들로 직접 만져보시고 선택을 하신 거고요. 실내는 이제 브라운의 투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럽고 따뜻한 느낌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에 보시게 되면 이제 스타라이트가 들어갑니다. 스타라이트도 이제 저희 추가 옵션 금액으로 200만 원이 책정되어 있습니다. 이 스타라이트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색상도 변경이 가능하고 패턴도 바꿀 수 있고 껐다 켰다도 전부 다 가능합니다. 하지만 어디서 스위치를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 저희 보가9에만 있는 이제 통합 멀티미디어 시스템 맵 버튼을 3초 정도 누르시면은 이렇게 저희 보가9 런처 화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아까 설명드렸던 스타라이트를 클릭해 주시고 지금 화이트 색상 되어 있는데 컬러 선택 다양하게 가능하고요. 밝기 선택도 다양하게 가능합니다. 아래쪽 보시면 동작 모드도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패턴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옆쪽에 보시면 ambient도 있습니다. ambient도 컬러 선택, 밝기 선택, 동작 모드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눌러보셔서 취향에 맞는 거 선택하셔가지고 실내 분위기 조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옆쪽에 보시면 이제 루프가 있습니다. 이 루프 같은 경우는 55인치 모니터에 이미지 화면을 바꿔주는 거고요. 클릭만으로 간단하게 55인치 화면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것 또한 저희 보가9에만 있는 거니까요. 그리고 유튜브, 넷플릭스, PC 모드가 있는데 차량 자체에서 PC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한 업무들도 볼 수 있고요. 뭐 카카오톡, 네이버 등등 검색하셔서 다양하게 쓰시면 됩니다.
유튜브로 클릭하시면은 즐겨찾기 해놨기 때문에 유튜브로 바로 넘어옵니다. 그래서 기존에 사용하셨던 거 연동하실 거면은 로그인 하셔서 쓰시면 되고요. 원하시는 영상 클릭하셔서 화면 크게 바꿔주시면은 앞쪽에서 보는 영상이 29인치에도 같이 연동이 됩니다. 그래서 앞쪽에서 뒤에 있는 어린 애기들 뽀로로나 핑크퐁이나 티니핑 이런 거 틀어주실 때 앞쪽에서 간단하게 터치해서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더 좋은 점은 앞쪽에서 애기들 영상 틀어주시고 맵 버튼을 누르시면은 그대로 내비게이션 그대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따로도 사용할 수 있고 다시 3초 누르고 계시면은 런처 화면이 나오기 때문에 언제든지 간단하게 클릭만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넷플릭스 눌러주면은 넷플릭스 화면이 나옵니다. 넷플릭스 같은 경우도 로그인 하셔서 원하시는 영화나 드라마 틀어주시면 되고요. 지금까지 1열에서 이제 설명드릴 수 있는 사용 방법하고 추가하신 옵션들 다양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이제 제가 2열로 넘어가 가지고 추가되어 있는 옵션, 2열 시트 활용 기능, 그리고 3열에 있는 차박 시트 보여드리겠습니다. 보통 이제 시트 트리밍 말고는 거의 안 하시는데 도어 트리밍까지 같이 하다 보니까 훨씬 고급스럽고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롬마루 우드바닥 패키지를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다양한 공간 활용이 가능하십니다. 2열 시트가 좌우로 모았다가 벌어졌다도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2열을 4인승처럼 넓게 쓸 수도 있고요. 회전 기능까지 추가가 돼서 프리미엄처럼 2열을 회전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최초로 2열 시트가 회전이 되면서 3열에는 차박 시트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원하는 모든 공간 활용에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3열과 2열이 마주볼 수도 있고 차박 시트와 2열 시트를 공간 활용을 하셔가지고 쾌적한 리클라이너 환경을 또 만들 수도 있고요. 정말 여러분이 원하는 모든 걸 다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 차박 시트 같은 경우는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자료 화면을 띄워드릴 테니까 잠깐 보시겠습니다.
잠깐 차박 시트 사용 방법 제가 정리 한번 해드립니다. 3열과 트렁크에 이런 스위치가 각각 한 개씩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버튼을 이용해서 원터치로 차박 모드, 시트 모드로 변경할 수 있죠. 자, 버튼 두 개의 뒤쪽을 약 2초간 동시에 누르면 삑 소리와 함께 차박 모드가 자동으로 세팅되고요. 이렇게 말입니다. 그냥 눕고 싶은 비주얼이네요. 반대로 버튼 두 개의 앞쪽을 약 2초간 동시에 누르면 삑 소리와 함께 시트 모드가 됩니다. 위의 버튼은 등받이를 눕히거나 세울 때 사용합니다. 아래의 버튼은 차박 시트의 leg rest를 펴거나 접을 때 사용하고요. 등받이 버튼은 two step으로 작동되는데요. 약 2초간 한 번 누르면 등받이가 이 정도 세워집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2초 동안 누르면 아예 폴딩되어 캠핑 장비 등을 넉넉하게 실을 수 있도록 트렁크 공간이 확보됩니다.
그리고 차박 시트 armrest를 열면 여러 버튼들이 나오는데요. 이 버튼으로 시트에 앉아 보다 디테일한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열선 기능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버튼들은 그냥 눌러보시면 자연스레 시트의 모든 기능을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쉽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은 생략할게요. 어떻습니까? 이동을 위한 시트로서의 기능, 차박을 위한 침대로서의 기능 모두를 충족시키는 보가9의 차박 시트 사용 방법 참 쉽죠? 그럼 계속해서 출고차 소개 영상 보시겠습니다.
그리고 후석 테이블까지 선택을 하셨습니다. 앞쪽에서 저희 알죠? 나와라 보가 테이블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앞쪽에는 이제 휴대폰 무선 충전, 고속 충전입니다. 올려놓으시면 되고요. 앞쪽에는 컵홀더가 있기 때문에 드시던 음료수나 뭐 커피나 이렇게 꽂아 놓으시면 되고요. 사용을 안 하실 때는 접어주시면 되고요. 앞쪽에는 조그맣게 수납 공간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제품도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옵션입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까지 차량 설명을 다 해드렸는데 이제 제가 밖으로 나가서 나머지 차량 설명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쪽에 보시게 되면 이제 도어 스커트 같은 경우는 원래는 저희가 이제 기본 순정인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고객님한테 비싸진 않지만 그래도 이제 퀄리티에 맞게끔 서비스를 넣어 드렸습니다. 제가 사비로 구매해서 장착을 해드린 거고요. 물론 또 이 영상 보시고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당연히 또 서비스 해드릴 거니까요. 편하게 저 김재훈 팀장 찾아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프리미엄 쓰시기에 좀 버겁다 라고 하시면은 이제 이렇게 스탠다드에 원하시는 옵션들 넣어가지고 프리미엄처럼 고급스럽게 이렇게 컨설팅도 할 수 있으니까요. 그냥 연락 주시면은 다양하게 맞춤으로 컨설팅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